안녕하세요, 승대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첫 만남이 이제 8월 24일부터 26일 그 상간에 25일 날 열릴 것으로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만나지도 않았는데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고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한국의 외교부 장관과 청와대의 외교안보 고위 라인들이 벌써 지금 미국에 들어와 있죠. 이재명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할 때 원래는 같이 가려고 배석하려고 했었는데 일정에도 없었던 미국을 급히 들어온 것이죠. 실무선상에서 있던 조율해야 될 것이 너무 많이 있고 양측에서 원하는 것이 지금 너무 다르기 때문에 간격차가 너무 커서 미국에 들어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재명 대통령은 국빈 숙소인 이 블레어 하우스에 지금 초대를 받지 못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국의 역대 대통령은 전부 다 이 블레어 하우스에 초대를 받았고, 그리고 다른 나라의 정상들도 미국을 방문하면 대부분이 이 블레어 하우스에 초대를 받는데요. 여기에 받지를 못하고 그냥 일반 호텔에 머물 가능성이 높다고 지금 외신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 회담이 시작되지도 않았는데 이번 회담이 정말 최악의 회담이 될 것이다 라는 우려가 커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재명 대통령은 왜 지금 블레어 하우스에 초대를 못 받았나, 이런 숙소 논란이 왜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럼 과거에 한국의 역대 대통령은 미국에 왔을 때 어디에 묵었나, 세 번째로는 다른 나라 정상들이 미국에 들어오면 어디서 묵고 있나, 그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한국과 미국이 원하는 내용들이 궁극적으로 뭐가 다른 것인가, 그 얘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숙소 문제인데요. 이번 미국 방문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국빈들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묵는 숙소인 블레어 하우스에 초대를 받지 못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일반 호텔로 예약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블레어 하우스는 백악관 바로 앞에 있는 대통령급의 영빈관입니다. 영국의 국왕이라든가 아니면 일본 총리, 프랑스 대통령, 주로 다른 나라의 정상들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이 블레어 하우스에서 묵으면서 백악관과 바로 근접 거리에 있다 보니까 대통령들끼리 정상회담도 하고 미국 의회에 가서 또 연설도 하고 이런 일정들을 소화를 하는데요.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은 여기에 초대를 받지 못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저는 지금 미국에 이제 캘리포니아에 살고 있으니까 미국 뉴스를 많이 보는데요. 미국의 일부 우파의 인사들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이 오지도 않았는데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언급하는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위대한 고든 창이라고 소개할 정도로 이 미국의 정가에서는 영향력이 큰 이 사람이 기고한 칼럼을 보면요, 이재명 대통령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반미주의자 대통령이 온다. 한미 관계를 굉장히 위태롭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재명 대통령을 평하고 있고요. 그리고 미국 내 우파 언론들은 또 어떻게 평하고 있냐면요, fox 뉴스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 대통령을 강경좌파, hardcore leftist 또는 반미주의자, anti-American 대통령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난 70년간 한국과 미국의 확고한 이런 안보 관계를 위태롭게 할 수 있다라고 이재명 대통령의 성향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친북 친중 쪽으로 기우는 그런 성향을 배제할 수 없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짚어봐야 될 게, 과거에 한국의 대통령이 미국에 많이 방문을 했잖아요. 이 대통령들은 어떤 대접을 받았을까요? 와서 어디에 묵었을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대접을 받을 것인가와 비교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윤석열 대통령은 2023년에 미국을 국빈 방문했어요. 그래서 이제 블레어 하우스에 숙박을 하면서 바이든 대통령이 직접 영접을 하고 의회 연설까지 했어요. 굉장히 대접을 융숭하게 받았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은 2017년과 2021년도에 방미를 했을 때 역시 블레어 하우스에 숙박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트럼프 대통령 1기 때 만난 전적이 있죠. 박근혜 대통령도 2013년도에 국빈으로 방문을 했고 블레어 하우스에 숙박을 했어요. 이 말은 최근 수십 년 동안 한국의 역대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했고 그때마다 국빈급의 대접을 받으면서 이 블레어 하우스에서 숙박을 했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다른 나라 정상들이 미국에 왔을 때 어디에 묵는지 한번 볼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고 제일 먼저 온 사람이 일본이 이시바 총리인데요. 2월 달에 왔어요. 이 총리도 역시 블레어 하우스에 머물렀고요. 그리고 이제 캐나다의 마크 카니 총리도 와서 역시 블레어 하우스에 묵었어요. 이때 뭐 미국과 캐나다 사이에 무역 문제가 굉장히 심각해 있을 때 왔어요. 그리고 그때 말썽 많았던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대통령은 8월 달에 역시 왔는데 러시아 전쟁 평화 협상하러 왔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레어 하우스에 묵었어요. 프랑스의 마크롱 대통령도 2월 달에 왔는데 역시 블레어 하우스에 묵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의 불편한 만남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숙소가 지금 안 정해진 것이 굉장히 크게 보도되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정말 빙산의 일각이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이 만났을 때 정말 충돌하지 않을까, 그 가능성이 굉장히 크게 비춰지고 점쳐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대통령이 생각하는 것은 지금 너무 차이가 나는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회담에서 바라는 것은 요약하면 딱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더 많이 내놔라. 그리고 두 번째는 미국 편에 줄 서라라는 거예요. 자, 그럼 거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더 많이 내놔라라는 것은 경제 협력 문제를 얘기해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상호 관세를 전 세계에 다 이제 선포를 했고, 거기에 대해서 많은 나라들이 협상을 했죠. 한국도 미국과 이 상호 관세 문제를 일단락 지었다고 지금 언론에는 발표가 됐어요. 그 와중에 지금 한국과 미국의 얘기가 지금 다르게 나오고 있는 것이 쌀과 쇠고기 등의 그 개방 문제인데요. 미국은 100% 개방을 해라 라고 요구하고 있고, 한국은 지금 이 문제에 굉장히 민감하죠. 그래서 한국의 입장에서는 100% 개방 못한다. 이 문제에서 굉장히 좀 센시티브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국방비 문제예요. 한국이 지금 한국 GDP의 한 2.5%에서 한 3% 정도를 국방비로 쓰고 있는데요. 미국은 GDP의 5%까지 국방비를 정액시켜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주한미군 분담금을 더 정액을 시켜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인데요. 이것도 정말 굉장히 센시티브합니다. 대중국 문제예요. 미국은 이런 거예요. 미국 편에 줄 서라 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은 중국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잖아요. 이번에 대통령이 미국으로 오고 있는 한쪽 편에서 또 다른 한쪽에서는 대통령의 특사를 중국에 파견해서 이 시진핑 주석을 만나려고 했는데 결국은 그것이 뭐 불발이 됐죠. 그 대신 이제 시진핑 정부 하에서 고위 관리들을 만나겠죠. 그래서 미국 입장에 봤을 때는 지금 마음이 편치가 않는 거예요. 대통령이 한쪽으로 오면서 다른 한쪽 손을 지금 중국에 펼치고 있으니까 이 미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싫은 거죠. 그래서 이제 미국 편에서는 한국이 미국과 중간 어디에서 줄다리기를 하지 말라, 미국 편에 확실하게 줄 서라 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안보 문제예요. 북한에 대해서 더 강경하게 대응하기를 원해요. 물론 트럼프가 김정은과 벌써 한 몇 차례 만났죠. 그러면서 굉장히 뭐 친근한 관계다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원래 미국은 북한의 핵무기 자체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북한에 대해서 정말 강원 양면 전략을 펼치고 있으면서 더 강하게 나오기를 원하는데 지금 한국이 거기에 대해서 기존의 입장과는 다른 입장으로 가려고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더 강하게 나서라 라고 요구하고 있어요.
네, 어떠셨습니까? 오늘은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미국에 와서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첫 회담을 할 건데요. 회담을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삐그덕거리는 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고 이 회담 자체가 정말 최악의 회담이 될 수도 있다라고 이런 가능성까지 점쳐지고 있습니다. 우선 드러나는 것이 이 숙소 문제예요. 역대 한국 대통령이 미국에 방문했을 때 다 블레어하우스, 백악관 앞에 있는 영빈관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거기에 묵었고 다른 나라 정상들이 미국으로 왔을 때도 거의 대부분 다 블레어하우스에 묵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블레어하우스에 초대받지 못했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 호텔에 머물 가능성이 높다라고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첫 회담이 이루어지면은 이 첫 회담이 안에서 뭐 고성이 오간다거나 아니면은 정말 이 이재명 대통령을 왕따 시켜 버린다거나 이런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만남이 어떻게 됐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이후에 다른 일들이 어떻게 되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